안녕하세요. 부의그릇대학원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1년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달라진 분이 있나요? 퇴근 후 늘 소파에 누워 TV만 보던 직장인이 1년 만에 작가가 되고 다이어트에 수십 번 실패하던 분이 마라톤을 완주하는 이야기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은 의지가 강한가 보다, 나는 원래 안 되는 타입인가 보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사람들은 우리와 똑같이 흔들리고 약한 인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행동을 바꾸는 공식을 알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 공식은 세계 1%의 경영자들 아마존, 구글, 스탠포드 출신 리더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저는 상담과 코칭을 통해 수많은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며 교육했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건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시작은 하는데 유지가 안 되는 문제였습니다. 심리학에서도 행동 유지 실패가 인간이 가장 흔히 겪는 심리 패턴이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는 좋은 방법을 알아도 내일 아침이 되면 다시 옛날의 나로 돌아갈까요? 그 이유는 의지가 아니라 뇌 생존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의지력은 하루 초반에 잠시 충전되는 배터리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행동 변화는 의지로가 아니라 자동으로 굴러가는 시스템으로 해야 합니다. 세계적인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도 의지력은 믿을 수 없는 자원이며 시스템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제 바로 그 자동 행동 변화 공식을 근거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세 가지 방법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 너무 작아서 거절할 수 없는 행동을 설계하라. 스탠퍼드 대학의 BJ 포그 교수의 Tiny Habits 연구는 세계 행동치료의 기반이 되는 이론입니다. 포그 교수는 동기보다 능력이 중요하다고 명확히 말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쉬운 행동은 동기가 없어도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30분 명상은 동기시간 환경을 모두 필요로 하지만 의자에 앉아 1분 숨쉬기는 거절할 이유조차 없는 행동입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뇌에게 나는 하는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을 새로 덧칠합니다. 경영학에서는 이를 micro affection, micro affection이라 부르며 구글 애플 직원 교육에서도 실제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 방법, 환경을 바꿔 행동의 마찰력을 0에 가깝게 만들어라. 행동경제학의 아버지 리처드 탈러 교수는 인간의 행동은 의지보다 환경에 더 크게 지배된다고 설명합니다. 이를 선택 구조 설계 choice architecture라고 부릅니다. 책을 읽고 싶나요? 그러면 의지력을 키우기보다 책을 가장 눈에 띄는 곳에 두는 것이 성공 확률을 5배 높입니다. 이는 MIT 하버드 행동경제 실험에서 반복적으로 검증된 사실입니다. 운동이 목표라면 아침 옷 대신 운동복을 입고 자는 것이 의지력 훈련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알고 보면 성공한 경영자들의 업무 환경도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회의실 의자 배치 하나가 팀의 창의성을 바꾼다는 연구도 있으니까요. 세 번째 방법, 이미 하고 있는 행동에 새 행동을 꼬리처럼 붙여라. 이는 넛지 이론에서 말하는 프롬프트 프롬프트의 핵심입니다. 기존 행동을 새 행동의 신호로 삼는 방법이죠. 아침 커피를 내린 후 오늘 할 일 3가지 적기. 점심 식사 후 5분 스트레칭. 이런 행동에 꼬리 달기는 인간의 기억 구조와 일치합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HBR는 기존 루틴에 새로운 루틴을 묶어버리면 지속 가능성이 10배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결론. 작은 행동, 환경 설계, 꼬리 달기. 이 세 가지는 수만 명의 행동을 바꿔온 행동치료의 핵심 공식이고 세계적인 경영자들이 실제로 자기 삶에 적용하고 있는 원칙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의지 대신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1년 뒤 여러분 자신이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바로 지속성입니다. 시작은 쉬운데 작심삼일을 넘기기가 어렵죠. 그래서 다음 2화에서는 작심삼일이 사라지는 순간 하버드 경영학이 밝힌 습관 유지 기술을 이야기 솔솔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20분 동안 배운 것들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정말로 삶을 바꾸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혹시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올라오지 않나요? 나는 또 실패할까봐 두려운데. 이번에도 오래 못 가면 어떡하지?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더 이상 혼자 싸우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부의 그릇 대학원은 여러분이 멈춰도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시스템의 집입니다. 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한 것보다 더 활용도가 높은 지식으로 엄선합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다년간 연구하고 교육하던 것을 정리하여 써먹을 수 있는 실제 교육으로 알려드리는 유튜브라서 부의그릇 대학원이라 이름한 것입니다. 바쁘게 사시는 당신이 쓰러지지 않도록 다시 힘을 내도록 당신 편에 서서 매일 작은 불씨를 밝혀드릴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하실 행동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당신의 시스템은 오늘부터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잠깐 흔들릴 때마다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영상을 제가 약속드립니다.